시범 보여주세요. 아빠가 가려고 네, 갑자기 이렇게 하면 돼요.
낚시를 하는데 밖에는
알겠어요.
아빠 해야지 이제 같이. 아빠가 먼저 시작해.
은채가
아빠랑
엄마랑
마트에
가려고
했는데
그러나
향인이
여친과
여친? 부인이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결혼했지 않아? 그럼 부인이라 해야지.
아, 그냥 해.
여친이 너무나
즐겁게
마트에 즐겁게 마트에
놀다가
놀다가 나가 집으로
가려고
하지만
갔는데.
갔는데
말이 둘이 하나도 안 맞아.
엄마 내가 맞는 거야. 아빠가.